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배워 바로 쓰는 중국어 오쓰중의 오민경입니다. 기출로 배우는 HSK 사급 쓰기 제일 부분 사탄 강의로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이제 구월 시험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이 시간이 되면 여러분들이 왠지 공부를 좀 해야 되겠다는 긴장감을 가지시거든요. 반드시 오쓰중의 오생 강의는 듣고 가보셔야 합니다. 팔월 시험이 관련된 문제들이 구월 시험에 꼭 나온다. 기억해 주시고요. 이제 사 탄부터는 난이도 상에 해당하는 문제들을 제가 많이 가지고 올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꼭 이제는 꼼꼼하게 마지막 정리 잘 해보셨으면 합니다. 자, 전체 팔월 기출문제 어려웠어요. 보통 쓰기가 어려우면 그것에 비해서 듣기, 독해는 쉽거든요. 그래서 이번 팔월에는 쓰기 제일 부분이 제일 어려웠다 정도 알고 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달에도 비슷한 문제가 나올 수 있으니까요. 마지막 정리 잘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쓰기 제일 부분은요. 열 문항으로서 한 문항당 백 점이 육 점이나 되고요. 부분 점수가 없다라는 거 주의해 주셨으면 좋겠고, 네 개에서 다섯 개 주어진 제시어를 가지고 문장 배열하기, 문장 완성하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꾸만 부분 점수 있지 않아요 라고 하는데 여러분 부분 점수를 주면 어떻게 채점을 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쓰기 제일 부분은 없고요. 쓰기 제이 부분은 좋은 문장, 기본적인 문장만 만들면 부분 점수 있으니까요. 꼭 쓰기 제일 부분에 나왔던 문장도 외워놨다가 쓰기 제이 부분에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어떤 문제 나왔냐면요. 난이도 좀 상에 해당하는 문제 나왔고요. 여러분 제가 앞 일, 이, 삼 탄에서는 동사 술어문 위주로 꼭 암기해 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그런데 동사 술어문 중에서도 어떤 동사가 많이 나오냐면 긴 내용의 목적어를 취하는 동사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사고 공부하시면서 긴 내용의 목적어를 취하는 동사는 꼭 외워주셔야 되고요. 제 이 영상을 통해서 다양한 문제들을 넣어드릴 거니까요. 꼭 그 부분들 정리해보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삼 초 정도 시간 드릴게요. 주어진 제시어 다섯 개나 있네요. 삼 초 정도 드릴 거니까요. 여러분께 정답 한번 체크해 보시죠. 네, 어렵죠, 여러분. 어려웠어요. 정답은 뭘까요? 네, 정답은 일 번이에요. 자, 왜 정답이 일 번일지 여러분들은 아마 이 번 하셨을까요? 왜 일 번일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첫 번째 제시어 읽어볼게요. 누구? 그러면 谁. 여러분, 谁가 나오면요. 기계적으로 谁를 어느 자리에 넣냐면 주어 자리에 넣거나 아니면 목적어 자리에 그냥 기계적으로 넣으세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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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이 문제에서는 谁가 어느 자리에 들어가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굉장히 유심히 잘 살펴보셔야만 합니다. 자, 두 번째 주의해 주셔야 될 게 있어요.
두 번째 제시어 보니까 我刚在가 있잖아요. 여러분들 착각하는 게 있어요. 제시어가 있으면 같은 성분이라고 생각하시는데요. 아니에요. 찢어서 읽어주셔야 돼요. 내가 刚은 막 부사예요. 在는 뭐예요? 그 뒤에 누가 있어요? 猜라는 동사가 있기 때문에 머릿속에 딱 정리가 돼야 돼요. 猜는 뭔가를 예상하다, 추측하다라는 의미로서 긴 목적으로 가질 수 있는 동사이다. 그럼으로써 술어 자리는 猜가 들어가야 되니까 이 在는 전부 다 어느 자리에 들어가야 되겠다? 목적어 자리에 들어가야 되며 이 在는 뭘로 쓰였다? 그 다섯 번째 제시어를 얼른 보세요. 입구가 딱 나왔으니까 이거는 즉 전치사구, 계사구, 해석은요 어디 어디에서라고 그냥 수학 산수 계산하는 것처럼 제시어를 딱 보고 아, 위치가 생각이 나야 돼요. 그래서 내가 막 입구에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입구에서 뭐 했을까요? 네, 猜는 술어 자리에 들어가야 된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목적어가 긴 게 나왔는데 그 목적어 안에 또 뭐가 있을까요? 동사 역할을 할 수 있는 술어가 있겠죠. 여러분 이거 몰라서 굉장히 많이 틀렸어요. 우연히 만나다 遇到. 그러면 谁는 어느 자리에 들어가야 될까요? 목적어 자리에 들어갈 수밖에 없었다. 요렇게 사고해 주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긴 목적어를 가질 수 있는 동사를 잡아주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했어요. 그래서 당신은 추측해 보세요. 예상해 보세요. 你猜 무엇을요? 내가 조금 전에 이게 전부 다 목적어로 쓰인다. 요 섹션이 너무 중요했어요, 여러분. 긴 목적어가 나오는 경우의 수 많이들 틀리세요. 당신이 맞춰봐요. 그 다음에는 다 일어난 순서대로 넣어주시면 돼요. 내가 조금 전에 我刚在 계사구라 그랬어요. 그래서 장소 입구에서 우연히 만나다 遇到了 그 뒤에 목적어 谁 누구를 만났는지. 여러분 이런 목적어의 형태에 대해서 주의하셔야 되고요. 조금 전에 한 번 더 강조해드렸습니다. 제시어가 있다라고 해서 똑같은 성분 아니야. 요렇게 목적어를 작은 섹션으로 끊어서 읽어주셔야지만이 해석도 빨리 하실 수 있어요. 당신이 맞춰봐요. 내가 조금 전에 입구에서 누구를 우연히 만났는지 요런 문장들이 완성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처음 보신 학우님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차이에 대해서 외워주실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번 팔월 시험에는 요런 문제 조금 복잡한 구조가 나왔어요. 긴 내용의 목적어를 취할 수 있는 동사 위주로 외워라. 이거 너무 중요합니다. 정답 한번 생각하시면서 읽어보실게요. 내가 막 입구에서 누구를 만났는지 당신이 한번 알아맞혀봐요. 你猜我刚在门口遇到了谁? 저만 읽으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도 문장 성분 생각하시면서 큰 소리로 읽어주셔야 돼요. 다시 한번 읽어보실게요. 你猜我刚在门口遇到了谁? 자, 여러분 谁가 있다고 해서 세 번째. 이거는 절대로 의문문이 아니에요. 의문문은 누구에 의해서 결정이 되냐면 술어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 요런 거 들어가셔야 돼요. 그래서 차이가 있기 때문에 너가 한번 맞춰봐 라고 했기 때문에 요것은 뭐로 마무리해 주셔야 될까요? 평서문으로 만약에 피비티 지필 시험을 보신 학우님들은요. 여기다가 꼭 중국식의 문장부호 마침표까지 꼭 찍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팔십구 번은요. 난이도 상에 해당하는 예문으로서 긴 목적어를 가질 수 있는 차이에 관련된 문제이더라. 정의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제가 다른 문제도 가지고 왔어요. 당연히 기출입니다. 선생님의 모든 영상의 강의는 기출로 베이스를 깔아서 응용할 수 있는 문제들까지 만들어 드렸는데요. 자, 보이십니까? 차에 나왔어요. 그러면 자동적으로 나는 알아맞출 수 있어. 그쵸? 내가 알아맞혀 볼까? 我猜 뭐가요? 나는 알아맞힐 수 있대요. 그러면 그 뒤에 긴 목적어 나와야 되죠. 목적어가 누가 있어요? 우리가 얘기를 하잖아요. 저 올해 몇 살이에요? 나이 이야기할 때. 어, 그러면 그는 서른 살이에요. 제가 서른 살이에요. 라고 했을 때, 아, 이거 전체가 목적어로 사용이 되었구나. 이렇게 여러분께서 틀을 기반으로 해서 제시어만 바꿔주시면 되는 거예요. 제가 추측컨대 그는 서른 살입니다. 삼십 세입니다. 요 정도는 맞추셨어요. 그런데 팔십구 번 되게 많이 틀리세요, 여러분. 어떤 제시어 때문에 틀리냐면, 자, 요거 한번 읽어보실게요. 大概,大概는요, 품사 모르세요. 보통 대략이라는 한국어적인 의미만 외우시는데요. 중국어는 품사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제가 거의 모든 강의에서 강조해 드리는 것 같아요. 大概는요, 부사예요. 자, 그럼 부사의 위치는 어디예요? 당연히 어디 앞에? 술어 앞에. 그래서 여기다가 넣으려고 하는데 이미 주술이 붙어져 있잖아요. 그럼 이 사이에 들어갈 수 있다 없다? 안 되겠죠. 그리고 의미로도 체크해 보세요. 내가 대략 유추한다? 이상하잖아요. 그러면 이때 大概는 누구를 꾸며준다? 아, 목적어 이하에 있는 성분들을 끌어줘야 되겠구나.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 목적어가 중요한 건 그가 서른 살이다, 내가 서른 살이다 이야기를 할 때는요. 명사 술어예요. 명사가 술어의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三十岁가 술어로 쓰인 거라는 거죠. 그러므로 동사 앞에 뭐가 들어가야 될까요? 대략. 한국어로 이해하면 쉬워요. 그는 대략 서른 살쯤이라고 제가 추측합니다. 이렇게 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 我猜他大概三十岁 요렇게요. 그래서 大概의 위치 되게 많이 틀리세요. 다행히 주어와 술어가 붙어져 있어서 괜찮은데 만약에 난이도를 올려서 요렇게 끊어준다면 섣불리 무조건 동사 앞에 들어가는 거 아니야. 목적어의 형태도 잘 보셔야 된다는 거 한 번 더 강조해드리고 싶어요. 사전적인 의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대략 서른일 거라고 나는 예상해, 추측해 라고 이해해 보시면 되겠죠. 我猜他大概三十岁. 문장 외워보실게요. 我猜他大概三十岁. 그래서 조금 전에 기본적인 예문에서는 猜라는 술어 이하의 목적어가 긴 게 나왔고요. 이 목적어가 명사 술어문이 되어서 명사 술어문 앞에 이런 성분들이 들어갈 수 있음을 한 번 더 강조해 드리고 싶어요. 역시 응용 예문입니다. 자, 하나 더 갈게요. 자, 이 예문은 별표. 어, 저도 이건 아마 이천이십 년 이후로 시험에 나왔었는데요. 나오고 깜짝 놀랐어요. 학생들이 다 틀렸었어요. 아마 여러분들도 문제 풀어보실 때 틀리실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제시어 보니까 추가 나왔어요. 그럼 이 추가 어떻게 쓰였는지를 여러분 생각하셔야 되고요. 제발 성분이 있다고 해서 같은 성분이라고 착각하시면 안 돼요. 요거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 他的 나왔어요. 的 뒤에 누구 연결할까요? 명사. 명사를 꾸며주는 관형어로 쓰인다라고 사고해 주셔야 돼요. 자, 그럼 어떤 동사가 보여요, 여러분? 猜가 나왔죠? 자, 그럼 술어 넣을게요. 어, 추측합니다. 무엇을 추측할까요? 제가 앞 강의에서도 연령, 연령, 年龄, 연령, 한자의 독음하고 굉장히 발음이 비슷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뼈대는 잡으세요. 나는 연령을 가늠할 수 있다라고 해서 뼈대는 잡으시더라고요. 자, 이렇게요. 자, 그런데 목적어 앞에 당연히 관형어 들어가요. 근데 추가 있으니까 아, 여러분 여기를 뭐라고 한다? 알아맞춰냈다라고 해서 이게 방향보어예요. 아, 보어로 쓰였구나. 그런데 不 때문에 다 틀려요. 여러분 不를 여러분들은 또 어떻게 푸시냐면 동사 앞에 不, 아우 쌤 소름 끼쳐요. 선생님이 얘기하는 거 저 다 틀리고 있잖아요. 조금 전에도요. 谁 나오면 주어나 목적어 자리 그냥 넣어버려요. 이것도 不 나오면 생각하지 않고도 猜 앞에 넣어버려요. 그래서 틀려요. 그런데 여러분 이때 不는요. 그 不의 부정부사 不가 아니에요. 만약 여러분 알아맞혀 냈다면 猜出예요. 알아맞혀 내지 못했다는 것은 결과보와 방향보의 부정은요. 没를 써야 돼요.
没가 있다면 동사 앞에 들어갔겠죠. 그러면 不가 있다라는 것은 다른 역할로 쓰였을 거예요. 이걸 생각을 못한다라는 거죠. 그럼 선생님 밑에 不는 뭡니까? 네. 할 수 있다 없다를 나타내는 가능보어로 쓰였어요. 다시 뭐로 쓰였다고요? 가능보어. 할 수 있고 없고를 나타내는 가능보어로 쓰인 거예요. 그래서 가늠할 수 없다, 추측해낼 수 없다, 猜不出. 그래서 没가 있었다면 결과나 방향보어에 대한 부정이었겠지만 이때 不는 어떤 보어다? 가능보어의 부정 형태입니다. 라고 들어가야 돼요. 여러분 여기서 하나 더 추가하자면 가능보어의 긍정 형식은요, 요거예요. 어, 알아맞혀 낼 수 있어. 猜得出. 알아맞혀 낼 수 없어요. 猜不出 이렇게요. 여러분 현강에서 이거 굉장히 많이 강조해드리거든요. 이해를 못했을 경우에는 하나의 단어처럼 외우세요. 가능보어의 부정 형태는 하나의 단어처럼 외워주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자, 팔월에 猜가 나왔어요. 자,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 그럼 구월에 분명히 알아맞혀낼 수 없다, 猜不出 요런 문제들이 연관되어서 나옵니다. 만약에 이 문제가 구월이나 하반기에 나왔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꼭 댓글에다가 남겨주셨으면 좋겠어요. 사급의 신이에요, 오쌤은. 그러면 되겠죠? 여러분 꼭 기대해보세요. 그래서 나는 정말 그녀의 연령을 가늠할 수 없어요. 我猜不出她的年龄 기출입니다. 아우 쌤, 이런 문제도요? 네. 不가 분리해서 나왔는데 학생들 손도 못 댔잖아요. 여러분들이 정말 잠시 화면을 정지해놓고 풀어보세요. 그러면 분명히 不를 동사 앞에 가져다 넣을 거예요. 아니요. 결과보어와 방향보어에 대한 부정은 没를 써야 돼요. 그러므로 이때 不는 가능보어의 부정 형태이다. 한 번 더 강조해 드릴 거고요. 정답 한 번 더 읽어보실게요. 통문장으로 외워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녀의 연령을 가늠할 수 없습니다. 我猜不出她的年龄。我猜不出她的年龄。我猜不出她的年龄。까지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제가 많게는 세, 네 개 정도를 정리해드리거든요. 그런데 기출이잖아요. 여러분 요런 거 관련된 기출을 여러분들께서는 볼 수 없을 거예요. 따로따로는 보게 되겠지만 제가 고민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정리해드리는 패턴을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요거 꼭 구월 시험 보시기 전에 완벽하게 꼼꼼하게 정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듣느라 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요. 여러분의 구독은 사랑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매일매일 공부한 인증 댓글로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어요. 大家辛苦了.再见.